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의 넘버원 전략, 부동산 일 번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도 이 시간 삼십 분 동안 함께할 부동산 전문가 모셨습니다. 오성 디앤씨의 채영애 전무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날씨가 기온이 떨어지는 바람에 감기들 많이 걸리시는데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네, 채영애 전문인과 함께 할 텐데요. 이 시간부터 여러분에게 상담번호 열어드리겠습니다. 전화 상담 공이 팔육육 사삼육사 번, 공이 팔육육 사삼육사 번, 채영애 전문가 앞으로 전화 상담 보내주시면 되고요. 오늘 매물에 대한 궁금증 또는 부동산 투자 관련한 어떤 고민이든 좋겠습니다. 네, 이제 날씨도 쌀쌀해지고 실제로 해가 바뀌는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내년부터 새로운 디티아이가 도입돼서 대출 금액이 줄어들고 정부의 부동산 정책도 새로 적용이 됩니다. 또 기준금리도 상승하면서 투자자들의 이자 부담도 커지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따라서 이번 시간에도 이렇게 지난주에 이어서 부동산 전망에 대한 토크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 이런저런 악재가 많은 이천십팔 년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요.
네.
우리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어, 올해 같은 경우는 이제 며칠 남지 않아서 대비를 이제 내년 대비를 해야 되는데요.
네.
어, 내년에는 이제 나름대로의 그 토지 보상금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나름대로 염려를 많이 하실 건데요. 음, 내년도 대출 규제 강화가 토지 쪽으로 많이 투자가 몰릴 거거든요.
네.
이천십팔 년 투자는 토지에 유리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토지 보상금이 십육조 원 풀린다고 소식이 있고요. 또 수도권 그린벨트를 풀어서 십육만 가구의 공공주택을 공급한다라는 소식이 이 두 가지 뉴스가 십이월 들어서 연달아 발표되면서 내년 토지 시장을 전망이 밝게 하고 있습니다. 토지 보상금이 풀려서 보상금으로 재투자를 하게 되면 취득세 감면으로 인해서 대-, 개발 호재가 있는 곳으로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토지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봅니다. 팔이 대책 이후에 아파트 투자는 예전보다 하락하지는 않았지만 그전에 비해 신경 쓸 게 훨씬 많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당장 세금만 하더라도 비조정 지역으로 나뉘어져서 일반인들은 여기서부터 혼란스러워 합니다.
토지는 아파트처럼 전체적으로 등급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규제할 필요는 없는데요. 이럴 때 보면 토지에 투자하는 것이 한결 편하다, 편하죠. 입주 물량을 정리하지 않아도 엘티브이, 디티아이 신경 쓰지 않아도 되며 전세나 공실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소액 투자로도 가능합니다. 세금 걱정, 대출 걱정, 공실 걱정 전혀 없는 토지 투자합니다. 우리나라 토지는 구만 구천칠백이십 제곱미터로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 과잉으로 토지값이 떨어질 일은 없지요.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아파트와 토지의 상승 추세를 비교해보면 데이터를 보면 토지에는 아파트보다 많이 사실은 올랐습니다. 아파트는 물가 상승률에도 미치지 못하는 반면 토지는 항상 물가 인상률보다 많이 올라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토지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전체 국민의 삼십 퍼센트 정도뿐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 중에 쓸모있는 땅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 비율은 더 낮겠지요. 자기 땅을 소유하고 있다면 삼십 퍼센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 땅이 주는 안정감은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기대를 해도 되고요. 소액으로 토지는 투자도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이슈 시간에는요, 이 대출 규제 강화에 따라 건물보다는 토지 투자에 좀 수요가 많이 몰릴 것이라는 분석을 해주셨습니다. 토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대출 규제가 없기 때문에 엘티브이나 디티아이 걱정하거나 신경 쓸 필요 없고 또 적은 자본금으로도 투자 가능하다는 게 이 토지 투자의 장점이라는 말씀해 주셨고요. 이 토지 투자는 개발 호재가 있는 곳으로 눈여겨보면 실패할 확률이 적다는 말씀도 해주셨습니다. 네, 오늘 매물 소개도 이 토지가 포함이 돼 있으니까요. 이 삼십 분 시간 동안 잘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부동산 일 번가 매물 소개로 출발합니다. 네, 오늘 전문가가 준비해온 매물 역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동산 일 번가 고민 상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인데요. 부동산에 관한 고민, 매물에 관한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언제든지 전화 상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이팔육육 사삼육사 번으로 여러분에게 활짝 열려 있습니다. 더불어 저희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용 자료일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이 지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의 첫 번째 매물부터 여러분에게 소개 도와드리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오늘의 첫 번째 매물은 소양호 강변의 택지 매물입니다. 경춘선 춘천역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도시지역이자 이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분류되고요. 전용 면적이 사백사 제곱미터, 분양 면적이 오백오 제곱미터입니다. 매매가 삼억 팔천백구십일만 원이고요. 대출 예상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따른 실투자금 일억 구천만 원으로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첫 매물입니다. 택지인데요. 강원도 춘천시 우두동에 위치해 있다고 해요. 이곳 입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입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춘천하면 낭만의 도시요, 호반의 도시요, 관광도시요, 교육의 도시라고들 합니다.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 살고 싶은 도시로 일 위로 이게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물이 많이 접해 있는 토지는 누구나 다 갖고 싶어 하는데요. 춘천은 물이 아주 풍부한 곳이어서 공기가 좋고 산세가 아름다운 지역이라고 합니다. 접근성을 보면 강일 아이씨에서 동서고속도로를 타고 한 시간 이내에 춘천이 접근이 가능하고요. 용산에서 춘천까지 가는 아이티엑스 고속전철을 타시면 한 시간 십오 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급행열차는 춘천에서 속초까지 이십오 분이면 되고요. 서울에서 춘천까지는 오십 분이면 가능합니다. 망우역에서 상봉역을 거쳐 춘천까지 전철로 이용하시면 많은 관광객들이 몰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말이면 춘천의 관광객들이 공통 혼잡을 이룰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습니다. 경춘 고속도로, 케이티엑스, 제이 경춘국도 계획으로 서울에서 접근성이 아주 빨라질 것이고요. 이천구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십팔 년 서울에서 춘천까지 자전거 관광 명품 도시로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계 북한강, 소양강 물길을 따라서 순환하는 백 킬로미터 자전거 도로망이 지금 확충되면서, 어, 자전거 관광 명품 도시로 지금, 어, 뜨고 있는데요. 본 매물은 춘천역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춘천 택지지구로 연결하는 소양 칠 교가 지금 곧 들어설, 신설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소양교는 일 교에서 육 교까지 접근할 수 있습니다만 춘천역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사실은 서울에서 한강의 다리가 만들어짐으로 인해서 강가에 있는 주변에 있는 매물들이 많이 그 수익성을 날 수가 있었는데, 춘천 또한 물이 많고 굉장히 그 관광이 그 주변이 수려한 지역이어서 도로가 그 교량이 만들어진다면 굉장히 사통팔달로 어디서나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택지입니다.
네, 살고 싶은 도시 춘천입니다. 서울에서 오십 분이면 도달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한 택지 매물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최근 이 춘천시의 개발에도 가속도가 붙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떤 개발 관련한 이슈가 있나요?
아, 춘천에는, 어, 일반인들이 잘 모르시겠는데 대기업들이 상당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대기업들이 이미 많이 들어와 있는 상이어서 상업단지, 춘천은 네이버 산업단지가 지금 돼 있고요. 삼성의 에스디에스 산업단지가 들어와 있고요. 강원도의 디자인센터가 들어와 있고 남춘천 산업단지 개발이라고 그래서 지금 송학리에 지금 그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 등등 삼백이십구 개의 업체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또한 관광호재로서 춘천이라고 하면 레고랜드 관광지가 개발을 하고 있지만 좀 늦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춘천역에서 레고랜드까지 가는 교량이 완공되었기 때문에 개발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삼악산 로브웨이, 로프웨이가 삼천동에서 삼악산까지 삼 점 육 킬로미터 최장 로프웨이, 국내에서 최장입니다. 설치 착공이 되어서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민복합공원으로서 문화 엔터테인먼트, 레포츠 체험 등등 특성 관광계, 관광지로 개발 계획에 있습니다. 본 매물은 음, 춘천 우두 택지 예정지구여서 엘에이치 택지 개발하고 있는 강변에 붙어 있기 때문에 주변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분양하는 토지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아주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강변 도망으로, 조망으로 프리미엄이 붙을 수 있는 좋은 조건이고요. 용도는 제이 일반 주역입니다. 제이 일반 주거이고요. 개발 분담금이 없이 건축이 가능하면서 근린생활 칠 층까지 건축을 할 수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내년에 고도 제한이 풀리면 아파트로 지을 수 있는 토지이기도 하고요. 주변에 공원과 체육시설이 있어서 점포 경영, 다세대, 카페, 음식점 모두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주변 토지 시세 오백 면이 형성되어 있으나 본 매물은 저렴한 가격으로서 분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굴지의 대기업을 중심으로 산업단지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 곳입니다. 춘천이 아이티 거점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을지 지역구의 기대가 굉장히 크다고 하는데요. 관광객 수요도 꾸준히 기대가 되는 이 우두동의 택지 매물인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네, 특징이라고 하면 이제 그 저렴한 가격으로 토지를 매입하는 게 제일 특징이겠죠?
네.
<laughs> 가격이 굉장히 주변보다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쌉니다. 아, 강변의 조망에 붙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 투자성이 분명히 있습니다. 어, 이종 일반 주역이고 대지이기 때문에 개발 분담금이 없는 토지이고 주변 시세가 저렴한 가격으로 토지가, 토지이기 때문에 앞으로 시세 차익은 분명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주변 대비 저평가돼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강변에 위치해 있어서 향후 전망도 아주 밝다는 분석이었는데요. 그럼 앞으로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네, 투자 전략은 네 가지로 구분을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입지성이고요. 입지성으로 보면 소양강 강변에 있기 때문에 아주 위치가 그 나름대로의 뛰어날 수 있고요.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두 번째는 미래성을 본다면요. 주변 개발 호재로서 가격이 상승이 기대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수익성을 본다면, 세 번째 수익성을 본다면 실사용 목적과 건물을 지셔도 된다는 얘기죠. 투자와 주위 대비 저렴한 토지이기 때문에 수익성도 이것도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차별성을 본다면요. 지목이 대지입니다. 상대적으로 그 저렴한 개발 분담금이 없기 때문에 어, 시세차를 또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주변 대비 저평가돼 있어서 그만큼 시세 차익이 더 크게 날 것이라는 분석을 주셨습니다. 이 토지 매물의 가격을 좀 더 자세하게 분석을 해볼까요?
네, 네, 네. 가격을 말씀을 드리면은요. 어, 매매가는 삼억 팔천백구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평당가를 보시면 이백오십만 원 현황이 되고 있고요. 대출가가 가능한데 일억 구천만 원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해서 실투자 예상은 일억 구천백구십만, 구십만 원이면 되겠고요. 활용 전략을 보실 때 엘에이치에서 이미 오백만 원대에 분양을 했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말씀드리는 토지는 강변, 조망, 상가, 다세대 실거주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인근 시세 대비해서 절반가에 해당하는 아주 저평가된 매물, 어, 수익성도 좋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택지 매물을 자신 있게 소개해 주실 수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투자 포인트도 정리해 주세요.
네, 투자 포인트면 이제 접근성이 상당히 좋아야 되는데요. 접근성을 보면 춘천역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면 차량으로 한 오 분 정도 걸립니다. 이제 언제 그 육 교까지, 소양 육 교까지 건설이 돼 있습니다만 소양 칠 교 건설이 돼서 신설대로가 개통이 되면 나름대로의 그 앞으로 그 도로가 지나가기 때문에 입지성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소양호 강변 조망권이 있어서 강변공원, 음, 또 제이 경춘국도 동서고속 전철이 개발 진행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매물입니다. 또 투자 가치를 본다면요. 의암호 하면 그 여러분들이 춘천에 많이 가시는데 특성화 관광 개발로 인해서 단지 조성이 돼 있습니다. 주변 대비해서 저렴한 가격이고요. 대지이고 건축이 가능하면서 고도 제한이 해제, 저기 해제가 될 경우에는 아파트로도 들어설 수 있는 매물입니다.
네, 춘천 우두동의 택지 매물 소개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매물 소개도 만나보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살펴볼 매물은 토지 매물입니다. 송산 그린시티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농림지역으로 분류되고요. 면적은 총 이천사백칠십구 제곱미터로 칠백오십 평으로 예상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매가는 이억 천칠백오십만 원이고요. 대출 예상 금액은 일억 이천만 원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에 따른 실투자금 구천칠백오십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네, 칠백오십 평에 달하는 토지 매물입니다. 이번에는 화성의 송산에 위치해 있는데요. 입지 먼저 분석해 주시죠.
네, 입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시 송산에 있는 토지를인데요. 서울에서 그 사십 분이면 접근이 가능합니다. 화성시는 아, 시흥 안산에서 밀어주고 수원 평택이 받쳐주는 중앙에 접해 있는 지역입니다. 송산 신도시는 이천십팔 년 일월에 어, 송산교라고 완공이 됩니다. 안산과 송산이 직접 연결되는 교량인데요. 송산 신도시와 안산 생활 프리미엄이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교량입니다. 화성시는 제삼 기 신도시라고 불리는 송산 그린시티 신도시가 나날이 발전이 되고 있습니다. 화성시 송산 일대는 대기업이 이미 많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대기업이 입주를 시작을 했는데요. 팔천오백 개여 개의 기업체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약 십 년 전에 비해서 기업 수를 비교를 하면 두 배가량이 늘어났습니다. 십구만, 십구만 개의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교통망이 확장되면서 사통팔단 교통망이 갖춘 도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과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기업 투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삼성 반도체, 기아자동차, 현대자동차 각종 중공업 협력업체들이 성업 중에 있으며 지금도 계속 입주 중에 있는 상황입니다. 화성시는 이천이십 년 인구 백만 목표로 십 년간 인구 증가율을 보면 전국 일 위에 많은 인구가 증가가 되었습니다. 화성시는 산업단지 개발과 함께 물류, 교통, 자동차, 관광사업 어우러지는 새로운 신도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총 삼천이백만 평 규모의 산업단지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또한 화성시는 경제 생활화를 활성, 어, 경제 활성화되면서 세계 네 번째 큰 세계 부자 도시가 될 전망입니다.
서해안 복선 전철로 서울역보다 더 큰 이만 팔천 평 규모의 복합 환승센터가 되겠는데요. 복합역이라는 것은, 어, 여객과 화물을 모두 취급하는 역이라는 것입니다. 서해안 복선 전철은 총 여덟 개 역으로서 복합역은 세 군데인데요. 화성의 송산역, 평택의 안중역, 당진의 합덕역 이렇게 해서 세 개 역입니다. 서울역에서 여의도, 광명역 신안산을 거쳐서 송산역으로 오는 서해 복선 전철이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신안산선이 급행열차를 이용할 경우 소요시간은 삼십 분이면 남짓합니다. 케이티엑스 광명역까지는 십 분대 이동이 가능합니다. 서해안 고속도로를 비롯해서 평택 화성고속도로, 비봉 매봉 고속도로, 수원 인천 복선 전철, 서해안 복선 전철, 인천 케이티엑스 등등등 개발이 되면서 화성시 인프라가 더욱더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교통이 편리해지면 인구도 늘어나겠지만 인구가 늘어난 만큼 개발도 효과가 있겠습니다.
네, 화성의 신도시 송산 그린시티 근처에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기업 투자가 늘어나고 있고 또 친환경 생활이 가능하다고 해서 최근 각광받고 있는 지역인데요. 개발 호재는 뭐가 있을까요?
네. 개발 호재는 지금 많은 이제 교통량이 지금 편리해지고 있기 때문에 교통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에 따라서 접근성이 좋아지면 그만큼 이득이, 저기 수익성이 나는 거기 때문에 경기도 화성시는요, 지금 경기도 광주를 연결하는 그 이천십일 년도에 개통할 수 있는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봉담 송산고속도로 이천십칠 년도에 착공해서 이천이십일 년 개통으로 진행을 하는 거로 지금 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작년에 봉담 광명간 고속도로 개통으로 인해서 약 삼십이 분이면 광명시까지 닿을 수 있는 서울 수도권 접근성이 높아졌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개통 완료되면 화성시까지는 부산까지 두 시, 화성시에서 부산까지는 두 시간대이고요. 광주까지는 두 시간대이면 이동 시간이 획기적으로 줄어들 수 있습니다. 송산 그린시티는 계획은 동측과 서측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동측은 주로 관광지역으로 광-, 자동차 관련 아파트 도시 형성이 이루어지고 서측 사이언스 마리아나 리조트, 첨단산업단지, 대송산업단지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대규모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볼거리 즐길거리를 준비하고 있는 인구 증가와 개발이 집중되는 제삼 기 신도시라고 불려질 만큼 관심 또한 집중되는 화성 송산 그린시티가 될 것입니다. 소-, 소개하고자 하는 토지는 농지이며 접근이 도로가 접해 있어 향후에 많은 혜택을 볼 수 있는 토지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송산 그린시티의 일대 분양 가격은 거의 한 삼백만 원대 시세로 보일 수 있는데요. 아주 성황리에 분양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제삼 기 신도시라고 불려질 만큼 관심이 집중되는 곳이고요.
송산 그린시티는 일 구에서 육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동측과 서측으로 나누어져 있는 이 부분을요. 일 측은 생태주거 지역이고요. 이 지구는 세계, 세계 수준의 국제 테마가 이루어지고요. 삼 지구는 공룡알 시석, 저기, 화석지로서 관광객이 이미, 어, 많이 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사 지역으로는 자동차 테마파크가 들어와 있는 상태고요. 오 지구는 주거와 상업지역으로 중심으로 만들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육 지구는, 어, 지금 굉장한 쾌적한 요트로 인해서 마리아나 리조트가 들어오는 그런 송산 그린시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 매물은, 본 매물은 농림지역이고요. 어, 네모 반듯한 토지이고 현재 도로가 접해 있는 상태입니다. 향후 농지가, 농지가 규제 완화로 인해서 많은 혜택을 볼 수 있는 토지라고 말씀을 드려서 이 부분을, 이 토지를 미리 선점하시면 분명히 시세차는 보실 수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네, 발전에 따라서 교통량이 많아지면서 교통 호재도 많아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송산의 토지 매물이고요. 이제부터 특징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어, 전무님 직접 현장 사진을 좀 준비를 해오셨어요.
네, 현장 사진도 있고요. 또 이제 현장을 가서 보시면은요, 어, 매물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면은요, 네 가지로 저도 또 구분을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입지성을 보면은요, 송산역 그변에 송산그린센터하고 삼백 미터의 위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미래성인데요. 주변의 개발 호재로서 이미 가격이 많이 상승돼 있는 그런 토지이기 때문에 이미 기업들이 들어와서 주변에 시세차가 날 수 있는, 음, 그런 부분이고요. 어, 세 번째는 수익성인데요. 실사용 목적과 투자 목적으로 인해서, 어, 주비 저 주위 대비 저렴한 토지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차별성을 본다면 대규모 산업단, 산업단지로 인해서 신도시 상대적 저렴한 토지로서 상승폭이 상당히 커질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래서 저는 이 특징을 네 가지로 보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송산의 토지 매물 특징까지 살펴봤고요. 이어서 가격 분석도 좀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매매가 어느 정도로 예상하고 계신가요?
아, 매매가는요. 어, 매매가가 이억 천칠백오십만 원입니다. 평당가를 보면 이십구만 원이고요. 대출 가능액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실수, 저 예상 투자는요, 어, 구천칠백오십만 원이고요. 시세 차익은 분명히 보실 수 있는, 어, 고퍼리 토지입니다.
네, 평단가 이십오만 원의 저렴한 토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투자 포인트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네, 투자 포인트를 보시면 어, 지금 이제 송산마도 아이씨에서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데요. 평택 시흥간 고속도로인데 인접해 있어서 한 뭐 도로 자동차로 어, 칠 분이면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향후 시세 차익에 기대가 가능한 입지가 있습니다. 자랑할 수 있는 거고요. 도로 인접한 정사각형의 토지 모양으로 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토지가 될 수 있고요. 대규모 개발을 호재를 본다면은요. 어, 송산그린시티 개발에 따르는 지금 상당히 많은 인구가 증가를 하고 있는데 백만 인구를 목표로 두고 화성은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산그린시티 분양 시에는 많은 수혜가 여러분들한테 기대가 될 수 있는 토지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춘천의 택지 매물 하나, 그리고 화성 송산 근처의 토지 매물 하나 살펴봤습니다. 대표님, 이번 주도 부동산 세미나 진행되죠?
네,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이제, 어, 크리스마스 지나고 난 그 다음 화요일 날입니다. 화요일인데, 어, 토지 분석을 하는데 저희는 소액 실전 투자를 어떻게 할 것이냐를 저희는 상담을 하면서 말씀을 드리고요. 어, 매주 화요일 날 오후 두 시에 하고 있습니다. 구 호선 신논현역 이 번 출구 오십 미터에 오시면 은도빌딩 사 층에 있습니다. 사전 예약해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성실하게 세미나에 많은 그 상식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전문인과 함께 상담해보고 싶으신 분들 세미나 참석 예약도 저희 전문 상담 번호로 받고 있으니까 꼭 예약하신 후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함께한 내용들 화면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매물은 소양호 강변의 택지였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살펴본 매물은 송산 근처의 토지였습니다. 저희 부동산 일 번가에서는 여러분을 위한 상담번호, 전문 상담번호를 항상 활짝 열어두고 있습니다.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방송이 끝난 후에도 전문가와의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꼭 기억하셨다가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투자의 넘버원 전략, 부동산 일 번가 여기서 마칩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